예, 이거 벤츠 222 S500 차량입니다. S500 차량인데 지금 주차장 바닥에 냉각수가 떨어져 있다고 그래서 들어온 차량이에요. 18만 8천 킬로 운행했어요. 그리고 지금 트렁크가 잘 안 닫힌다고 그래서 들어온 차량이에요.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점검해 보니까 냉각수 보조 탱크하고 냉각수 보조 탱크 밑에서 이게 어디로 라지에타로 가는 이 파이프, 플라스틱 파이프에서 냉각수가 새요. 냉각수 보조 탱크, 그 다음에 호스 파이프 교환, 플라스틱 파이프 교환하고 나서 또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타고 흘러가지고, 예, 이렇게 바닥에까지 떨어졌어요. 냉각수통하고 밑에 파이프하고 교환하고 나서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냉각수 보조 탱크하고 냉각수 호스 파이프, 플라스틱 파이프 지금 탈착했어요. 예, 이거 보시면 이게 여기 꺾인 부분에서, 예, 이렇게 많이 샜어요. 예, 신품, 예, 교환하고 나서 냉각수 붓고 또 다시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냉각수 보조 탱크 하고 냉각수 파이프 교환하고 나서 시동 걸었어요. 시동 걸어놓고 열 한번 받치고 나서 어디 새나 안 새나 확인해보고 이상 없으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트렁크 지금 안 닫히는 걸 점검해 보니까 트렁크 락이 작동을 안 해요. 트렁크 락 교환하고 나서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이상 없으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게 트렁크 락 탈착한 거예요. 새거 트렁크 락 교환하고 나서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트렁크 락 지금 다 갈았어요. 이거 보면, 예, 이렇게 락이 잘 잠깁니다. 예, 이렇게 잘 열리고요.
이대로 마무리해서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